구독. 자, 오늘은 에어프라이어에서 무려 5cm 두께의 토마호크 스테이크 굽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간에 꿀팁 놓치지 마세요. 토마호크 5cm 780g, 뼈는 커팅한 것을 구매했어요. 검색하시면 다양하게 있는데 싼 게 비지떡이라고 혹시나 해서 비교적 조금 비싼 48,000원짜리를 구매했어요. 자, 에어프라이어와 이번에 구매한 듀얼 고기 심부 온도계입니다. 동시에 두 군데 온도를 잴 수 있는데요. 여러분은 저렴한 싱글로 구매하세요. 지난번 보쌈 영상에서 통 삼겹살을 에어프라이기로 조리해 먹었는데요. 5cm 토마호크도 가능할까 궁금해서 바로 도전해보았습니다. 혹시나 실패를 예상해 엊그제 reverse searing도 없이 에어프라이기로만 구웠는데 웰던으로 대성공하였습니다. 여러분, 에어프라이어 온도와 심부 온도계 온도만 기억하세요. 프라이팬 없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크는 웰던, medium well-done, medium, medium rare, rare, blue rare 이렇게 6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마블링이 좋은 한우일수록 웰던에 가깝게 굽는 게 가장 맛있다고 하네요. 며칠 전 웰던으로 구울 땐 71도였는데 오늘 미디움은 65도로 맞출게요. 기억하세요. 웰던은 150도에서 50분, 미디움은 150도에서 30분입니다. 자, 이제 플레이팅 준비를 할 건데요. 야채는 아스파라거스와 애송이 버섯 그리고 마늘을 준비했습니다. 제 칼솜씨 보여드릴까요?
쭈빼기.
프라이팬 사용 없이 에어프라이기로만 조리해도 됩니다. 귀찮으면 야채도 전부 생략 가능, 고기만 맛있게 먹어요. 자, 드디어 심부온도 65도 베리 올립니다. 정확히 30분 걸렸네요. 자, 이제 마이야르 반응 느껴볼까요? 불은 중불로 해주시고 알 등심 쪽 지방 먼저 태워줍니다. 아, 기름 너무 많이 튀는데. 요리도 장비빨이란 걸 많이 느끼네요.
오.
자, 정 가운데를 갈라보겠습니다.
여러분, 미디엄 맞나요? 육즙 보세요. 와. 안 먹어봐도 각 나오죠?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스테이크 소스 사봤어요. 자, 플레이팅 아기자기하게 뿌려주고. 자, 맛 좀 볼까? 한 입 먹어볼래? 그냥 먹어봐. 안 찍고 일단. 뜨거워.
맛있다.
딱 소스 찍어서. 이번엔 갈비살 쪽. 와, 육즙이 오, 아직도 살아있네. 자, 갈비대 부분 한번 먹어보세요. 갈비살 쪽.
음,
이게 뭐라고 이름이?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도 먹어보고. 맛있네, 이거 비싼 거랑. 식감이 좋네. 이게 지금 엄청 잘 익은 거야.
음,
색깔이 살짝 빨갛잖아. 맛있다. 이거.
음.
자, 짜파게티 이제 가볼까? 와. 너무 많은데? 오, 아, 뜨거워.
너무 큰데? 됐어, 3개.
예쁜데 왜?
더 이상 안 들어가겠다. 아, 예쁘네. 엄청 예쁘네. 오, 많이 들어가네.